들어갈 거예요. 짜잔! 저희는 지금 어디죠? 여기가?
씨마.
강릉 씨마크에 왔습니다. 체크인하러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존예스럽네요.
대박. 와. 와. 근데 너무 뭐가 뿌옇다, 그치? 날씨가 안 좋지만 예쁘다. 완전 좋다. 너무 예뻐요. 우와, 예쁘다. 역시 고급 호텔이라 다르구만. 402호는 어딘? 어머, 문이 이렇게 없는 것처럼 보여. 없는 것처럼. 여기는 402호입니다. 미는 거였어?
밀어야죠.
밀어야 되는 거였네요. 따라라란따. 우! 우! 좋아. 야호. 바다뷰, 바다뷰. 우! 와! 바다 너무 이쁘다. 대박. 우와. 색깔이 왜 이렇게 예뻐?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우와, 최고다.
바다가 보이네요.
씨마크.
겨울바다.
와, 넓다. 룸이 되게 넓어요. 침대 완전 예뻐. 안녕. 여기는 씨마크 호텔이에요. 이렇게 룸은 있고요.
사진인 줄 알았지.
사진도 하나 찍을까? 욕조가 있어요. 바다 보면서 욕조. 꼬달리 거네요.
진짜 view값이 한 20만 원 한 것 같은데.
맞아.
이게 또 가운도 이건 작은 사이즈고 이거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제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여기는 실내 수영장인가 봐요. 여기 자쿠지도 있다. 1인 1매 제공합니다. 밤이야, 밤. 짠! 우와! 춥다, 추워.
이게 물은 따뜻한 것 같아.
예쁘다, 반짝반짝. 해외에 온 것 같네.
물은 따뜻.
와. 대박. 깨우. 사람도 별로 없다. 그지?
이게 많지 않네. 가운을 어디다 벗어?
<laughs>
따뜻해.
응. 완전 따뜻해. 후, 너무 좋다. <laughs> 와, 신난다. 해외에 온 것 같지? 아, 너무 좋아.
여기 그 느낌 난다.
아, 따뜻하니까 너무 좋다.
싱가포르 느낌인데 그것보다 나은 것 같아.
싱가포르 같아.
왜냐면 사람이 없으니까.
진짜 사람도 없고.
응.
여기 밑에 다리도 있더라?
그래?
아까 그거 지나오면서 본 거. 저기. 불빛 들어왔어, 저거. 아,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찍고 싶다.
여기는 씨마크입니다.
씨마크.
사람도 없고 너무 좋아요. 짜란.
우리밖에 없네요, 거의.
짜란.
짜란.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다리도 있어요. 불이 아까 안 들어왔었는데 이제 불이 들어왔어요. 이쪽으로는 사람이 진짜 없으니까 우리 세상이에요. 와! <laughs> 여기 수영장 때문에 여기 왔지. 여기 왔지. 자기야, 여기 너무 좋다. 우, 물고기, 물고기. 자기야, 생일 축하해. 우.
<laughs> 지미집 간다, 지미집.
우리는 이제 밤 야경 보러 나갈 거예요. 고고. <laughs> 지금 로비로 구경하고서 나왔어요. 여기 바로 바다가 있고요. 이쪽이 전체적으로 객실이에요. 우리 방은 어딜까, 여기서?
바로 이어져 있는 계단을 통해서 밤바다 보러 갑니다. 이렇게 개어 있는지는 몰랐네요.
바다 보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만 내려가면 바다인가 봐요.
계단 있네요.
응.
조금 더 비싸게.
좋아. 어느 쪽으로 갈까요?
여기로 갈까? 여기로 갈까?
저기부터 갔다 올까? 저쪽부터 가보자.
어, 여자들도 가방 한 한두 개, 세 개, 네 개 사잖아.
여기가 호텔이고요. 이렇게 내려오면은
왜 이어폰을 사면 안 돼? <laughs> 왜 현정이가 사줬어.
따다다단딴 딴 따다다다 딴 따다딴 따다.
나 내일 아침에 됐어.
우리 그냥 이거 갖고 싶다는 거.
이거 호두형.
그거? 어, 호두네. 진짜 호두처럼 생겼어. 여기 선물 뭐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지나가다 들어왔는데 예뻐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횟집들이에요. 다 바닷가 옆에 있어서 좋네. 지금 여기 해외 같네요. <laughs>
해외 놀러 왔어요.
스카이베이를 들어가서 여기 1층으로 내려왔어요. 여름에는 여기 스카이베이에 묵고 싶어요. 여기도 특색 있게 잘 지어져 있고, 일단 전 오래된 건물인 줄 알았는데 들어가 보니까 엄청 깨끗하고 깔끔하더라고요. 여기가 분위기가 제일 좋아요. 뽀글뽀글뽀글뽀글. 크리스마스. 와, 여기 아래는 펍도 있네. 펍 가볼까? 자기 여기 아래층 펍으로 가볼까?
펍?
어, 펍도 있네.
펍으로 가볼까?
짜잔. 바다 보면서 먹을 거예요. 짠.
누가 봐도 콜라는 아니겠죠?
해가 뜨는 거를 보려고 했는데 느낌적인 느낌으로 찍고 있어요. 여기서도 보여. 아파라.
조심해요. 정강이 콩
아파요. 저기 부딪혔죠.
정강이 콩.
해 뜬다 해. 여보 여보 여보.
어디 가고 있을까요?
와. 오, 아, 동그라미가 뭐야? 동그라미. 맛이 어때요? 조식 먹고 들어왔어요. 근데 방의 view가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란! 어때요? 너무 예쁘죠? 바다가 너무 예뻐요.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고 있으면 너무 좋다. 하늘과 바다가 바로 내 옆에 있다. 히히. 좋지요? 네. 막상 또 물에 들어오니까 좋네요. 이야. <laughs> 해외 온천탕, 노천탕인가요?
자기 좋아 보인다.
좋네요.
<laughs> 이렇게 그냥 먹는 건가 봐.
시원하니 좋네요.
맛있어.